안녕하십니까. 작곡가 이문석입니다. 아카데미 열정과 나눔 R and New 프로젝트 공존과 조화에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를 드립니다. 트럼펫 산조는 트럼펫과 챔버 오케스트라를 위한 곡인데 B음으로 시작해서 B음으로 끝나는 무조 음악입니다. 어, 곡의 구조는 우리나라 산조의 형식을 좀 본땄으며 협주곡의 모습도 가지고 있습니다. 도입, 진양조, 중모리, 중중모리, 휘모리, 카덴자, 그리고 피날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률을 사용해서 도입 부분을 만들어 봤으며 정악 느낌이 나는 부분이나 민속악적인 느낌이 나는 부분에서는 어, 조성음악 그리고 철저하게 대비되는 대위선율로서 곡을 만들었습니다. 트럼펫의 부드럽고 힘찬 음색과 고수 역할을 하는 챔버 오케스트라와의 그 조화 그리고 공존을 위하여 노력을 하였습니다. 제가 좀 이제 멀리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주에 참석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연주회가 정말 성황리에 멋진 연주회가 되기를 응원하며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